그런 건 알아두면 좋겠죠. 그 다음에 금이강 그릇 같은 것도 뭐 쇠그릇 이런 거는 뭐 그냥 버림, 금이 가면 버려야 되지만 자기로 된 거 도자기 같은 거 있죠. 실금이 갔을 경우에는 우유에 넣고 끓이면 우유에 이 단백질이 고체화하면서 금을 메워줘요. 그러면 우유도 흰색이니까 아주 조금 아끼는 그릇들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이런 방법도 쓸 수 있어요.
저는 그 차, 우리 닭이 밀가루 풀, 풀에 넣어가지고 삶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 원리겠네요.
찻잔. 응, 예. 아.
그죠?
밀가루 풀도 좋은데 우유가 더 좋아요.
우유가 더
밀가루에도 그 글루타민이라는 게 끈적끈적한 게 있거든요.
점액, 점액질이,
근데 그거도 좋고 우유 단백질이 응고되면서 그것도 좋고.
어,
밀가루 좀 들어봤는데.
어, 그래요. 처음 들어봤어요? 일기에 적으세요.
네.
그 다음에 어, 여기 밑에 보면 전기 사용 줄이기도 있어요. 전기를 안 쓸 수 없지만 그죠?
예.
전, 이런 문구가 있어요. 전기는 국산이지만 원료는 수입이.
연료는 수입 중, 예.
알죠?
예.
그러니까 전기도 아낄 수 있으면 아껴야 돼요. 우리가 결국은 이거 하는 게 전부 다 생활비 아끼는 것도 되, 되지만 나아가서는 이 지구 자원을 아끼는 거가 돼가지고 생명, 그러니까 이게 또 이렇게 들어가면 또 너무 복잡해진다, 그죠?
복잡, 예, 예.
그러니까 하여튼 예, 환경을 살리는 길도 됩니다. 자, 청소기 밑에 헌 스타킹, 우리가 그냥 버리게 되거든요. 헌 스타킹 그런 거 감으면 정전기를 이용해서 뭐 먼지나 머리카락을 긴 막대 같은 거에다가 대고 쫙 이렇게 장롱 위에 손 잘 안 가는 부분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럴 때도 이렇게 쓰면 청소도 하고 한 번 더 쓰는 거야, 스타킹도. 그죠? 어차피 버릴 거지만. 근데 이거 스타킹 얘기하니까 또 한 가지 또 이렇게 팁이 한 가지 더 있어요. 제가 응급처치 전문 강사였거든요. 지금은 이제 이걸 하고 있지만 압박붕대 대신에 고탄력 스타킹이 진짜 좋아요. 갑자기 아무것도 없을 때 응급처치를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을 때 붕대가 필요한데 붕대 없을 때 어, 압박붕대 대신.
압박붕대 대신.
그 다음에 머리 이런 데 다치면 이게 뭐 삼각건이나 이렇게 붕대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참 어렵거든요. 이거 하기.
스타킹,
스타킹 팬티 부분 딱 잘라서 딱 씌우면 진짜.
너무
그리고 다리 부분은 붕대로 쓰는 거예요.
아.
팁 이거는.
저, 그,
남자들에게만 그런 것 같더라고요.
이게 그럼 이제 지나가면서 여자한테, 여자한테 벗어야 되는 시간
나가면서 약간 짝꿍을 해가지고.
예. 여자.
벗어.
도움을 받.
벗어봐.
남자들은 또
여자들한테 도움을 받으세요.
지난주에 돌아가지고 몇 개가.
<laughs>
비누, 비누 사용하고 남은 것도 넣어서
비누 사용하고 남는 거 쓰는 거는 그것도 참 좋은 방법인데 그거는 양파망이 더 유용하고요.
아, 양파만.
양파망. 왜 그런가 하면 이 스타킹에 비누 조각을 넣으면 알칼리잖, 강알칼리잖아요, 비누가. 스타킹이 빨리 해지더라고요.
그렇군요.
스타킹은 어, 물론 뭐 나일론이 많지만 요새 좋은 거는 실, 실크 성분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비누 조각은 있잖아요.
그래서 해지는구나.
모아서 렌즈에다가 녹여요. 그 우리가 금간 그릇이나 접시 같은 데다가 비누 조각을 다 모아놔. 모아놨다가 플라스틱 그릇 말고 자기로 된 그릇에 접시나 새거 말고 못 쓰는 그릇에다가 비누 조각을 모아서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에서 오십 초 녹이면 거품이 부글부글부글부글 막 이걸 음. 비누가 녹으면서 이게 전자레인지가 자체 발열이잖아, 그죠? 그러니까 비누 지가 막 이렇게 부풀어 올라. 그러면 꺼내갖고 손 안 데일 정도 식었을 때 뭉치면 새 거가 돼요.
음,
저는 그렇게 쓰거든요.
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전자레인지 살짝만, 너무 많이 하면 막 넘쳐.
예.
그러니까 이게 비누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올라와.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비누 조각 한 개도 절대 버리지 말고. 그래서 나는 목욕탕 이렇게 가면 막 비누 조각 있잖아. 그 그냥 다 모아와요. 그래갖고 그거를 빨래 할 때 써요. 비누 목욕탕 가면 비누 조각 많잖아. 알뜰살림의 지름길. 그 다음에 청소기, 드라이기 이런 거는 그냥 다 읽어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실예입니다. 자, 이게 우산도 버릴 때 그냥 버릴 수가 없잖아. 천 따로 떼내고 우산대 따로 떼내고. 그래갖고 철은 그냥 고철 수집통에 넣고 이런 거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이걸 그냥 그대로 다 살렸어요. 우산 이렇게 예, 말아서 딱 하는 거.
아, 아니, 압니다. 말, 말, 말할 때.
안에도 한번 보여주세요.
예, 안에는 그냥 이거예요. 그냥 우산을 그대로 다 분리를 하면 이렇게 삼각형이 여러 개 모여 있어요.
치웠구나. 아, 예.
응? 그렇게 해서 그대로 그냥 삼각형을 거꾸로 하나 바로 하나 하면 옆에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등변 사각형 모양이 나와. 그럼 뭐 가에 잘라서 옆에 또 붙이면 직사각형이 되겠죠. 이런 거.
음.
이거는
우산 그대로예요.
방수, 와.
근데 이게 좋은 게 방수가 돼서 시장 갈 때 너무 좋아요.
방수. 예.
생선 사올 때, 조개 사올 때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걸 딱 말면 부피도 한 줌밖에 안 돼. 요만큼밖에 안 돼. 핸드백에 딱 넣어서 다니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가 우산 커버예요. 그러니까 어디 가서 이렇게 멋진 디자인의 가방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? 그쵸? 이거는 내가 시장 갈 때 핸드폰 한 개, 지갑 한 개 넣고 이렇게 다니는 건데 너무 좋아요, 이게.
유니크 유니크 아이템이다.
그리고 어지간히 비 와도 괜찮고 뭐 백 퍼센트 방수는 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우산도 이게 요 틈으로 물이 좀 벨 수가 있어요.
예.
예, 이렇게 쓰면. 근데 이거는 정말 좋은 게 여기 테이프만 하나 이렇게 붙였어요.
찍찍이네. 예.
그리고 내가 이렇게 만든 가방에는 지퍼나 단추나 별로 없어요. 이렇게 끈 같은 거 다 제천 써가지고 이거가 버려질 경우에도 천 그대로 버려질 수 있도록 다시 분리수거 안 해도 될 수 있을 만큼.
예. 아.
이해가 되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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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렇게 달았는데 이거를 버리게 되면 이것도 떼내야 되잖아요.
예, 따로 또, 예.
그죠? 근데 이거는 그냥 버리면 뭐 이것도 좀 그렇기는 하네.
그대로 그냥.
근데 이런 것들 그냥 버릴 수 있잖아요. 그죠?
예.
그래서 이런 거를 할 때도 그런 거 생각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. 사실 이거는 제가 이제 오늘 수업을 위해서 만들었으면 그 중간 과정을 찍어 갖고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그냥 제가 쓰던 거예요. 이거는 몇십 년 전부터, 옛날부터. 그래서 또 이렇게 조각천을 이용하거나 이런 우산을 이용한 거는 다 또 이야기가 있어. 스토리가 있어요. 아, 이거는 동생한테 선물 받은 우산. 아, 이거는 우리 아들 뭐, 뭐 무슨 옷.
이 소다가 다 있네요, 하나씩.
응.
예.
그쵸.
예.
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참 재밌고. 여기 이제 이거는 우산의 예고, 이거 빈 박스, 이거 택배 박스나 라면 박스나 뭐 이런 거 박스.
예.
이거를 나는 집에 이제 여러 개 크기대로 해가지고 이런 것도 담고, 제가 이제 바느질 좋아하니까 바느질을 하게 되면 뭐 부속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 불, 이렇게 분류해서 담기도 하는데, 여기 사실 이제 칸막이도 있고, 근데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짜 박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그냥 오늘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.
아, 예.
이렇게 그냥 박스 그대로 써도 되고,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나는 이렇게 시트지를 붙였어요. 이게 이렇게 접힌 부분에 힘이 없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안에다가 이렇게 테이프로 그냥 바르고 위에다가 시트지를 발랐더니 견고한 박스가 됐어요. 이거 지금 인터넷에 이거 비슷한 거 팔천 원씩 팔더라고요. 팔아요, 이거.
어,
이런 모양으로. 그래서 나는 그거를 보고 이렇게 좀 깎아내고 깎아낸 거 밑에 바닥 한번 더 깔고 그렇게 시트지니까 이거 뭐 재료비 얼마 들었겠어요, 그죠? 거의, 거의 안 들었죠. 그리고 이런 시트지도 또 마트 가면 원 플러스 원 이런 거 저렴한 거 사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안 그러면 달력 종이 같은 거 그냥 발라도 되고, 뭐 박스 그대로 써도 사용해도 되지만 그나마 조금이라도 아름답게 하기 위한 어떤 이런 거.